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온의동에 있는 토지 전입니다. 감정가가 일억 구천육백만 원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칠십 퍼센트인 일억 삼천칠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본건 주변은 농지와 임야가 많이 있는 곳으로 조용하고 햇살도 잘 드는 곳입니다. 주변에는 새소리도 많이 들리고 작은 텃밭하면서 소소하게 사시기에 괜찮을 위치입니다. 또한 본건은 농촌 같은 한적한 곳이지만 바로 앞이 춘천 대표 주거 상업지인 온의동과 퇴계동이고 차로 이, 삼 분이면 갈 수 있는 바로 앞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조용한 곳에서 생활하면서 도시생활의 편리함도 누리고 싶은 분에게 추천드릴 만한 토지이고, 특히나 온의동 주변이 계속 개발이 되면서 토지 가격도 상승하는 곳이고 자연스럽게 본건도 지가 상승이 빠른 곳이란 점을 감안하면 매력이 더욱 많은 곳이죠. 본건은 자연 취락지구에 포함이 되기에 건축을 하기에도 더욱 매력이 있는 토지입니다. 그럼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주세요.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이공이사 타경 팔팔삼, 소재지는 춘천시 온의동 이구사 필지고요. 감정가 일억 구천육백만 원 정도 했었고 이번 입찰가 칠십 퍼센트 일억 삼천칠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백십칠 평 정도 나오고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농지이기 때문에 농취증 필요하다는 거 체크하시고요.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 지상권 가압류, 금저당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는 없이 모두 말소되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또한 임대차 관계도 없기 때문에 임대차도 신경 쓸 거 없어 보입니다. 시세 내역을 보게 되면 이 본건 토지 바로 옆으로도 이십삼 년에 거래된 내역이 있는데, 들어오는 입구 쪽에는 백사십육만 원 평당, 이 뒤쪽 바로 옆에는 이백십오만 원, 백삼십이만 원이 거래가 됐는데, 요쪽이 건축이 지금 완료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축을 하기 위해 토지를 매입한 분은 거의 한 이백만 원 정도에 매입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 요 아래쪽도 백칠십일만 원에 이십 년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본건이 한 백육십만 원 정도의 감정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거래 대비 적당한 감정평가 금액인 것 같고, 여기서 한번 유찰이 돼서 조금 더 내려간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쪽은 온의동하고 가깝고 계속 이쪽이 개발이 되는 중이라서 토지 지가가 계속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나중에 시세 차익도 보고 그렇게 팔고 나오셔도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본건 토지고요. 본건 토지는 온의동에서 강촌으로 가는 그 국도 바로 옆쪽에 위치한 곳이고, 이 동네는 임야도 있고 농지도 많이 있어서 좀 한적한 곳입니다. 그리고 햇살도 아주 잘 들고 새소리도 많이 들리고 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농촌스러운 곳이긴 하지만 바로 차를 타고 나오면 퇴계동과 온의동이 이어지기 때문에 춘천 최대의 주거와 상업지인 거리가 상당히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적인 조용한 생활을 하면서도 도시 생활의 편리함을 다 누릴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마트 쪽이라든가 시외버스터미널이 가깝고 남춘천역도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외부로 많이 나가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라고 볼 수 있고, 요 옆쪽으로 온의동과 삼천동의 새로운 주거지역이 아파트가 크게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상권이 계속 발달하는 중이기 때문에 그 상권들도 이용하기 상당히 가까운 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춘천에서는 좀 남서쪽이라고 볼 수가 있고 좀 외지인 산 쪽이 많이 있는 조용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레고랜드라든가 강원도청까지도 멀지 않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가 상승이라든가 그런 점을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하시거나 아니면 건물을 짓고 사시기에 한번 생각이 있으셨던 분들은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온의동 이구사 필지고요. 저 앞에 보이는 징크 판넬 구조의 건물 옆 땅에 나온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론 촬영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삼각형 모양 비슷하게 보이는데, 이쪽은 이쪽 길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 저쪽이 입구가 되겠고, 요 바로 앞, 요 산 쪽 바로 앞쪽으로 춘천 온의동에서 강촌으로 가는 그 국도가 이쪽으로 이어집니다. 칠전동으로 가는 길 그 중간 사이로 들어오게 되고, 요 주변은 그 녹지가 많이 있는 상황인데 밭도 있고 이 산으로 남아있는 곳도 많이 있는 곳입니다. 본건도 이쪽으로 이제 도로 바로 옆에 붙어 있으니까 뭐 개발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토지가 백십칠 평이니까 어느 정도 주택을 짓거나 하는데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지금은 비어 있는 상태고, 이 바로 옆쪽으로 해서 길가 쪽으로 이어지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바로 옆쪽으로는 상간지 저거가 있는데 주택은 아닌 것 같고, 저쪽에 건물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 옆쪽에도 뭔가 하나 옆에서 지은다면 뭐 같이 옆에서 잘 소통을 하면서 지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쪽은 임야가 많고 농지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조용한 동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바로 옆쪽으로 어린이집도 크게 있고, 요 들어오는 입구 쪽도 이마트와 그리고 시외버스 터미널, 그리고 남춘천역이 가깝기 때문에 뭐 직장인들을 위해서 어, 서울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다가구도 주변에 많이 지어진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폴딩 도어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직은 안에는 들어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건축만 되어져 있는 상태 같네요. 일단 요 옆쪽으로 해서 지금 마사토 재질의 그런 평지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 어, 길가에서 봤을 때는 삼각형 모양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지적도로 보게 되면 직사각형 같은 그런 느낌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전봇대가 있어서 이 전기는 여기서 끌었으면 될 것 같고요. 햇빛도 잘 들고 이쪽이 조용하고 새소리도 많이 들리는 그런 곳이라서, 그런 어떻게 보면 조용한 곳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들어오셨다가 이 앞쪽에 온의동이 계속 개발이 되면서 지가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살다 보면 이쪽도 지가가 꾸준히 상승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